솔지의 집 공개가 화제가 된 이유는 단순히 예쁜 집이라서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 공간에서 한 장면을 봤습니다. 고층 통창의 빛은 스포트라이트처럼 쏟아지고 홈스튜디오는 실력은 여기서 만들어진다는 증거처럼 서 있었죠. 전시존의 놓인 트로피와 기록들은 말합니다. 이건 하루의 인테리어가 아니라 이십 년 커리어의 압축 파일이라고요. 그리고 솔지는 그 파일 속에서 이미 여러 번 정점을 찍었습니다. 아이돌 그룹 활동을 넘어 보컬리스트로서 대중이 가장 신뢰하는 무대에서 실력을 증명했고 그 한 번의 인증이 시간이 지나도 브랜드를 지켜주는 방패가 되었습니다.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안정감은 솔지는 라이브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인식을 굳혔고 그 인식이 곧 섭외 우선순위와 화제성으로 이어졌습니다. 현역가왕 삼 출연 이후엔 검색량과 관심도가 급증하며 이름 자체가 다시 현역의 상징처럼 떠올랐습니다. 재미있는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인기가 오르면 팬덤이 움직이고 팬덤이 움직이면 영상 클립이 퍼지고 클립이 퍼지면 또 무대 요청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솔지는 입소문이 입소문을 낳는 구조를 스스로 굴려버린 거죠. 결국 솔지의 인기란 운이 아니라 누적된 실력의 결과입니다. 한번 반짝하는 스타가 아니라 무대가 필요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믿고 맡기는 목소리로 자리 잡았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집보다 더 궁금해합니다. 다음 무대에서 또 어떤 장면으로 어떤 기록을 새로 써 내려갈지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화면이 켜진 순간부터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누군가의 집이 공개됐을 뿐인데 그 집이 단순한 거실이 아니라 무대 같았고 무대가 아니라 하나의 계약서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고층 통창으로 들어오는 빛은 조명감독이 깔아준 스포트라이트처럼 날카롭게 내려앉고 방음과 흡음이 갖춰진 홈스튜디오는 여기서부터 돈이 만들어진다는 신호처럼 서늘하게 반짝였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을 채운 전시존, 트로피와 기록과 시간을 정리해 둔 그 공간은 말 그대로 이십 년을 압축한 보관함이었습니다. 그 순간 시청자들은 직감합니다. 아, 이건 브이로그가 아니다. 이건 가치 공개다. 이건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를 보여주는 조용한 선언이다. 특히 현역가왕 삼 이후 이 공개는 더 무겁게 들립니다.
어떤 가수는 방송을 나가면 반짝 주목을 받고 사라지지만 어떤 가수는 방송을 나간 뒤 오히려 단가가 달라집니다. 사람들은 그걸 몸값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그 몸값이란 게 단순히 인기가 올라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제작진이 생각하는 리스크가 줄어드는 순간, 광고주가 느끼는 확신이 커지는 순간, 행사 관계자가 이 사람은 현장 실수가 없다고 확신하는 순간, 그때 몸값은 갑자기 계단을 오르듯 상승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는 건 바로 그 계단의 중간, 급격히 경사가 바뀌는 지점입니다. 오늘은 그 변곡점을 숫자로 해부해 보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다루는 금액은 공개 계약서가 아닌 업계 관행과 시장 구조에 근거한 추정 시뮬레이션이며, 실제 계약 조건은 프로그램, 회차, 협찬, 매니지먼트 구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럼에도 숫자는 한 가지를 분명히 해줍니다. 이 사람이 왜 다시 상위 티어로 고정되는지, 왜 섭외 리스트에서 앞줄로 이동하는지 말입니다. 먼저 고층 통창과 홈스튜디오, 전시존이라는 세 가지 장치를 보겠습니다. 고층 통창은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닙니다. 촬영이 가능한 집은 곧 콘텐츠 생산 기지가 됩니다. 예능이든 인터뷰든 브랜드 협찬이든 공간 자체가 화면을 먹어버리는 순간이 있어요. 통창이 만들어내는 자연광, 넓은 동선, 정돈된 톤은 촬영 스태프가 가장 좋아하는 조건입니다. 촬영이 쉬워지면 섭외가 쉬워지고, 섭외가 쉬워지면 노출이 늘고, 노출이 늘면 협찬과 광고가 따라옵니다. 즉, 공간이 곧 수익의 파이프가 되는 구조입니다. 홈스튜디오는 더 직접적입니다. 보컬리스트에게 스튜디오는 작업실이자 보험입니다. 무대 일정이 흔들려도, 성대 컨디션이 흔들려도 콘텐츠는 생산할 수 있습니다. 녹음, 커버, 강의, 코칭, 오디션 준비, 뮤지컬 넘버 연습, 방송 미션 대응까지 모든 수익원이 여기서 뻗어나갑니다. 그리고 전시존. 이건 팬을 위한 포토존이기도 하지만 업계를 위한 신뢰의 증명서이기도 합니다. 기록을 정리해 둔 사람은 브랜드를 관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브랜드를 관리하는 사람에게 광고주는 돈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고가 적고 메시지가 흐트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출연료 구조라는 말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출연료를 하나의 숫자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출연료는 층층이 쌓인 구조입니다. 방송 출연료, 행사 출연료, 공연 출연료, 콘텐츠 출연료, 광고 모델료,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저작권과 강의 수익이 서로 맞물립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수익원이 한날한시에 동시에 폭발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대신 한 축이 올라가면 다른 축이 따라 올라가는 연쇄 반응이 일어납니다. 솔지의 강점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어느 한 곳이 흔들려도 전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구조를 만들어 왔다는 점입니다. 그 구조가 방송을 통해 다시 한번 증명되면서 시장은 프리미엄을 붙여도 된다는 판정을 내립니다. 방송 출연료부터 보겠습니다. 보컬 중심 프로그램에서 실력파에게 붙는 프리미엄은 생각보다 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편집이 쉽기 때문입니다. 무대 퀄리티가 안정적이면 제작진은 이야기를 만들기 쉽고, 심사 장면을 설계하기 쉽고, 반응을 끌어내기 쉽습니다. 방송은 결국 리스크 산업입니다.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출연자는 자연스럽게 회당 단가가 올라갑니다. 업계에서 흔히 거론되는 구간은 회당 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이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넓게 펼쳐져 있는데, 핵심은 구간 자체보다도 상위 구간에서 하방이 단단해진다는 변화입니다. 즉, 예전에는 상황에 따라 깎이던 사람이 이제는 상황이 바뀌어도 쉽게 깎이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차이는 한 시즌이 끝났을 때 통장에 찍히는 숫자보다 더 무섭습니다. 다음 섭외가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행사 출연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행사 시장은 잔인할 정도로 현실적입니다. 현장에서 관객이 움직이면 단가가 오르고, 현장에서 관객이 멈추면 단가가 떨어집니다. 여기서 관객은 단지 박수를 치는 사람이 아니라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를 바꿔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기업 행사는 특히 안정성을 봅니다. 음정이 흔들리지 않는지, 멘트가 무너지지 않는지, 진행이 매끄러운지, 관객이 따라 부르는지, 현장에서 영상이 예쁘게 찍히는지. 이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는 가수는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희소성이 단가를 결정합니다. 업계에서는 라이브 몇 곡 기준으로 책정하는 관행이 있고 시즌과 지역, 행사 규모에 따라 큰 폭으로 움직입니다. 중요한 건 방송을 통해 검증된 라이브로 찍히면 협상 테이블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잘하더라 라는 소문이 아니라 그 장면을 봤다 라는 증거가 남기 때문입니다.
증거가 생기면 가격은 감정이 아니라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한 번의 방송이 행사 단가에 붙는 프리미엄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영됩니다. 그리고 그 프리미엄은 종종 한 해 수익의 중심축이 되기도 합니다. 뮤지컬과 무대 예술 영역은 또 다른 방식으로 몸값을 끌어올립니다. 뮤지컬은 방송보다 더 잔인한 반복 검증의 세계입니다. 매 회차가 시험이고 공연이 이어질수록 실력이 드러납니다. 여기서 성실함과 체력, 발성 관리 능력이 곧 신뢰가 됩니다. 뮤지컬이 주는 건 단순한 수입이 아니라 전문성 스탬프입니다. 대중은 뮤지컬 배우에게서 진정성을 보고 광고주는 그 진정성을 브랜드에 붙이고 싶어 합니다. 게다가 교수나 강의 경력이 더해지면 신뢰의 톤이 달라집니다. 그냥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노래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설명할 수 있는 실력은 시장에서 가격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오래가니까요. 여기서 가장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집 공개가 왜 출연료와 연결되느냐는 질문입니다. 답은 단순합니다. 집이 작업 동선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고층 통창은 컨디션 관리와 일상 루틴의 안정성을 상징하고, 홈스튜디오는 실전 생산 능력을 상징하고, 전시존은 커리어의 축적과 관리 능력을 상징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한 화면에 들어오는 순간 업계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사람은 한번 반짝하는 사람이 아니라 계속 생산할 사람이다. 계속 생산하는 사람은 계약 리스크가 낮다. 리스크가 낮으면 비용은 올라간다. 그러니까 집 공개는 감성 콘텐츠가 아니라 시장에 보내는 신호입니다. 나는 유지 가능한 브랜드다 라는 신호 말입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고층 통창, 홈스튜디오, 전시존까지. 이 세 장면은 집의 자랑이 아니라 커리어의 설계도였습니다. 현역가왕 삼 이후 달라진 건 사람들의 칭찬만이 아닙니다. 달라진 건 협상 테이블의 공기입니다. 좋아하니까 싸게가 아니라 필요하니까 제값이 됩니다. 제작진은 안전한 무대를 원하고, 행사 관계자는 확실한 현장을 원하고, 광고주는 믿을 수 있는 이미지를 원합니다. 이 세 곳이 동시에 원하는 사람이 되면 몸값은 자연스럽게 재평가됩니다.
그리고 그 재평가가 바로 출연료 구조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방송, 행사, 공연, 광고, 교육, 저작권. 어느 하나로만 설명되지 않는 다층 구조가 만들어졌을 때 그 사람은 유행이 아니라 시스템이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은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는 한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숫자는 흥미롭지만 숫자가 전부는 아닙니다. 숫자가 커지는 이유는 결국 실력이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실력이 유지되는 이유는 루틴이 있기 때문이고 그 루틴은 결국 보이지 않는 시간에서 만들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본 집은 그 보이지 않는 시간을 눈에 보이게 만든 장치였습니다. 그래서 파장이 컸던 겁니다. 누군가의 집 공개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이십 년이 공개됐으니까요. 그리고 그 이십 년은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번역됩니다. 이 사람은 오래 간다. 오래 가는 사람의 가격은 늘 올라갑니다. 원하시면 같은 톤으로 유튜브 영상용 원고 버전으로 바꿔서 오프닝 멘트, 중간 전환 멘트, 클라이맥스, 엔딩 구독 유도까지 한 번에 이어지는 구성으로도 제작성해드리겠습니다.